자, 안녕하세요. 머니라인랩입니다. 오늘은 12월 5일 현재 시간은 오전 8시 31분입니다. 자, 어제 그저께 제가 이제 계속 숏으로 보고 있었는데 이때도 타점이 왔었는데 제가 좀 캔들이 세게 올라와서 진입 물량을 빼고 여기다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됐죠. 예, 그래서 이때 당시 저희 기법상에 또 자리가 있고 해서 요쯤이죠. 요쯤에. 그래서 롱대응으로만 한 세 번 해서 수익을 냅니다. 예, 그리고 어제 여기가 이제 오전 장 시작을 하고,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도 어제 올렸는데 여기에서 진입을 합니다. 요때 놓쳐갖고 요때는 그냥 과감하게 들어갑니다. 93,898. 그래서 여기서 살짝 고민을 했어요. 이 박스 안에 들어와서 안에서 놀기를 바랬는데 올라타서 마감을 위에서 해서 살짝 고민을 했는데, 근데 안 팔고 그냥 버팁니다. 이유는 이 전체의 허리 위를 돌파를 못했거든요. 지금은 이제 15분 봉인데 저희는 30분 봉으로 이제 보니까 보시면은 여기를 돌파를 위에 안착을 못합니다. 그래서 버텼고, 이제 장 시작하고 첫 번째 타점이 여기였어요. 예, 여기 이제 돈줄이라고 써 있는데 요 라인이 보시면은 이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은 요 라인을 찾아야 돼요. 엄청나게 저항을 받았어요. 여기서. 그죠? 저항받다가 몸통으로 강하게 뚫었는데 또 세게 내려오는데 여기를 딱 찍고 올라갑니다. 그럼 이렇게 지지 저항이 어떤 가격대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되면은 의미가 있어요. 그리고 정확하게 허리를 뚫고, 그죠? 그리고 여기서 다시 저항받고 엄청난 하락을 합니다. 제가 300% 넘게 먹은 자리예요, 이 자리가. 근데 보시면은 그저께 또 여기서 꼬리를 딱딱 맞고 올라가요. 그러면 얘는 의미가 있는 라인이다. 그래서 제가 1차 목표가를 돈줄 91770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 시작하고 귀신같이 여기를 딱 터트려요. 요 물량이겠죠. 여기 이제 롱 물량들을 터트를 하고 터트리고 올라갔다가 또 저항을 받고 이 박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지지 저항이 많이 일어났어요. 그리고 쭉 내리는데 제가 이 시점에 그냥 잡니다. 예, 이 시점에 자요. 일찍 잤고 오전에 보니까 여기도 터뜨렸어요. 그죠? 그러면 이게 롱 물량들을 손절을 시키고 찐으로 다시 가냐? 그죠? 그게 관건이잖아요. 만약 이게 상승을 위한 쉽게 해갖고 이렇게 N자 파동으로 올라가는 지금 상황이냐. 근데 이제 크게 보면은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자, 만약에 여기에 중요 라인이 있으면 롱을 탈 수가 있어요. 제가 포지션이 없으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롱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중요 라인을 이제 없다고 가정을 하면은 롱을 탈 수 있는 이제 롱 진입이 아니고 한번 롱을 캔들이 내려올 때 롱을 한번 고민을 해 보는 거는 첫 번째 조건이 이 하락 추세선을 이탈을 했냐예요. 예. 근데 아직 이탈을 안 했단 말이에요. 그죠? 이탈을 안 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올라와도 그냥 버틴 거예요. 아직 하락 추세선을 이탈을 안 했으니까. 그럼 이탈을 하고 나서 바로 진입을 하냐? 그것도 아니거든요. 저희 기법에는. 이탈하고 나서 눌림을 줘야 돼요. 내지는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조건이. 그 조건이 충족할 때 롱을 제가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그 조건이 충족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제가 아직 추세선 이탈을 안 했고 이탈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조건이 충족이 돼야 제가 롱 진입을 하는데 롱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포지션을 저는 숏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청산을 안 한 거예요. 물론 아깝죠. 여기 보니까 요때가 113%인가 그렇고 요때가 164%인가 그렇더라고요. 아깝죠. 아까워도 어떻게 해요? 기법대로 해야죠. 예. 그래서 지금 포지션 유지 중이고 이제 얘가 이탈을 하고 어떤 내가 롱으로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된다. 그러면 이제 그때 청산을 할 거예요. 그게 안 되면은 그냥 포지션은 계속 이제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.
아니, 요게 터트리려면 얘까지 다 잡아 먹었어야 되는데, 그죠? 딱 어떻게 여기까지만. 이제 롱 진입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타점이죠. 그죠? 롱 진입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딱 타점이에요. 지금 요 구간이, 요 캔들, 요 구간이 타점인데, 한번 지켜보자고요. 어떻게 되는지. 그리고, 이제 몇몇 분 이제 연락이 와요. 같이 공부하고 싶다고. 근데, 제가 아무나 받지는 않아요. 진짜 열심히 공부할 의지가 있는 분만 이제 초대를 해서 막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받지도 않을 거고, 제가 수용할 수 있는 인원만 받으려고 하는데, 그냥 뭐 가입할게요, 초대해 주세요, 이런 게 아니에요. 저희는 리딩방도 아니고 뭐 레퍼럴 장사하는 그런 방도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열심히 공부해서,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뤘으면 하는 게 제 목표고, 또 이제 저희 방에 보면은 리딩방에서 피해를 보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좀 제대로 공부해서 자기 스스로, 이 차트를 해석을 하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를 만드는 게 제 목표거든요. 그래서 아무나 받지 않으니까 일단 자기 그 소개 양식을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렇게 작성을 하시고 또 서로 통화를 하고, 어떤 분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막 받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인지를 하시고, 진짜 같이 공부하고 싶다, 열심히, 그런 분만 참여를 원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